아, 저희가 어, 아주 기쁘게 소중한 아기를 드디어 네, 품에 안게 됐고, 아, 품에 안은 게 아니라 품게 됐고, 그렇게 구 개월 열흘을 또 함께 했고,
아.
아이도 너무 건강했고 그랬는데 정기검진을 갔는데 이제 아이가 심장이 멈춰 있, 있었어요.
음. 아직도 말 꺼내기가 사실 쉽지 않을 거예요. 예.
아, 지금도 이제 뭐 생각이 나는데 정기검진을 이제 우리가 이제 가잖아요.
음.
이제 가서 이제 이제, 이제 출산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가서 네.
출산하기 전에 마지막으로. 음.
가서 그냥 늘상 똑같았어요. 늘상 똑같았는데 그냥 생생히 기억나는데 아내가 초음파실에 들어갔는데 보통 때보다 빨리 안 나오더라고요.
어, 느낌이 또.
그리고 이제 막 누가 뛰어다니고
어.
갑자기 저보고 이제 들어오라 그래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이제 아내가 저를 보면서 울고 있더라고요.
아.
그렇죠. 저한테 이제 미안하다 그러더라고요. 뭐 미안할 건 없는데. 아. 이제 애기 이제 마지막에 이제 애기하고 이제 휠체어에 앉아 있는 애기하고 인사를 했죠.
네.
고마웠다고.
음.
네.